헤라님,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이 지금 온 언론 지면상을 도배를 됐는데요.
음, 음,
한 가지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의혹이 이게 이재명 대표 측의 자작극이다, 이런 소문입니다.
음,
사실은 <laughs> 저희도 어제 그래서 막 관련된 쇼츠도 막 올라가고 했는데 조회수가 헤라님이 정으로 찍으신 쇼츠도 그렇고 나중에 밤에 올라간 쇼츠도 그게 가장 조회수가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그거에 혹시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모론을 얘기할 때 얘기하는 사람은 이재명 대표를 이해해주고 싶을까 안 이해해주고 싶을까?
안 이해해주고 싶은 소리죠.
그렇지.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마음이야. 근데 이재명 대표의 어떤 마음이냐면 지금 피해자 마음이잖아. 그 피해자 마음을 이해해주기 싫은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절대 이해해주지 않는 마음은 세상이 보여주는 거야. 이재명 대표가 봐야 돼. 자기가 피해자 마음 이해해줬나? 자기 때문에 죽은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잖아.
음.
알고 보면 그들 입장에서 되게 억울한 피해자야. 아니 어떤 분 그러더라고. 시장님이 시킨 대로 했습니다. 시키는 대로 했는데 불려가 조사받다가 너무 두렵고 그러니까 죽은 거야.
음.
그 피해자의 억울한 아픔을 이해 안 해주고 버리니까 자기가 똑같은 역지사지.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위대한 이슈에 소치 찍을 때도 역지사지. 지금 윤 대통령도 역지사지. 자기가 이해 안 해준 윗사람 마음을 느끼는 처지가 됐어. 대통령 돼서. 이재명 대표도 역지사지. 자기가 이해 안 해준 피해자의 마음이 됐어.
음.
항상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날 때 그 원수가 뭐냐. 자기가 이해해주지 않은 마음.
음.
그 마음을 만나서 이해해주지 않는 건 되게 괴롭기 때문이야. 아프기 때문이야. 근데 그 아픈 마음 입장이 돼서 이해 안 할 수가 없어 이제는. 근데 그게 자기가 역지사지로 이렇게 당한다는 걸 알아야 다시는 윤회가 반복이 안 돼 삶에서. 그걸 이해를 안 해주면 윤회가 계속 반복돼. 자기 인생에 이해해주지 않은 아픔의 윤회가. 그래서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그 마음 때문에 이렇게 당하는 거고, 또 하나 음모론은 자기가 피해자가 됐는데 사람들이 자기가 했듯이 자기 때문에 힘든 사람들을 이해 안 해줬듯이 사람들이 절대 이해 안 해주려고 너 음모 꾸민 거지, 네가 자작극이지 막 이러는 거야. 얼마나 억울하겠어. 억울하게 만든 거야. 자기 부하 직원이 그 아들이 그랬대잖아. 너무나 아버지가 존경하고 따랐는데 너무나 억울하고 막 믿고 이해 못 받아서 그걸 본인이 느끼는 거지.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당했는데 얼마나 아프냐, 위로받기는커녕 너 자작극했니? 하면서 음모론이 나오는 게 자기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음모론을 하는 아가들 전부 다 어떤 마음이냐, 무의식 속에 피해자인 자기 마음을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고집이 있어. 자기가 살면서 남한테 맞았어. 남한테 당했어. 그래서 엄청 피해자, 약자가 됐을 때 그 마음이 너무 굴욕스러워서 그 기억은 치도 떨려. 더 이해해주기 싫어. 그 기억은 떠올리기도 싫어 하면서 그때의 마음을, 그런 나를 이해 안 해주는 사람들일수록 음모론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그게 진짜 같아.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그 에고는 망상도 떠는 거야. 그 망상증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공명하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의 그 마음과 피해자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마음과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피해자 마음을 버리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음모론을 떠드는 거지. 그리고 가해자 마음을 절대로 또 이해를 안 해주는 그 마음 때문에 자기도 가해자라고 인정을 못한 거야, 이재명 대표가.
음.
피해자 인정 안 해준 건 피해자를 인정할 때 나는 가해자가 돼버리잖아. 나 때문에 죽은 게 돼버리잖아. 그래서 가해자 마음을 엄청 이해를 안 해주니까 피해자도 이해를 안 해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를 이해 안 해주는 사람일수록 가해자도 이해를 안 해줘. 그래서 음모론을 떠드는 사람들일수록 가해자 피해자를 다 버려, 아픔을. 아픔을 다 버리고 미워하지. 그 아픔을 보면. 가해자가 남을 가해하는 거 보면 저 나쁜 새끼 죽여야 돼. 당한 사람은 너무 굴욕적이야. 저렇게 치욕스럽게 사니 죽는 게 나 약자는 하면서 둘 다 인정 안 해주는 사람이 주로 음모론자가 되고, 그걸 우리 마음 공부의 용어로 관념이 되게 지독하다. 그렇게 이해를 많이 안 해줄수록 어떨까? 자기와 의견이 다른 사람을 이해할까 안 할까? 안 하죠. 그래서 그렇게 음모론주의자들이나 극단적으로 음모론까지 펼치고 가짜 뉴스까지 만들면서 남을 이해 안 해주려고 망상을 떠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아주 극단적이야. 극우 극좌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상대를 죽어도 이해 안 해주는 게 극우 극좌야. 극좌는 우편을 절대로 이해 안 해주고 극우는 극좌편을 절대로 이해 안 해줘. 근데 온건한 진보나 보수는 서로 이해해줘. 대화가 통해. 그래서 어제 쇼츠 올라왔는데 사람들이 많이 설왕설래 했겠네. 우리 아가들의 정치적인 견해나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그런 견해는 자유로운 거예요.
음.
뭐 우파 좌파가 없어. 우리 생터는. 왜냐하면 내 의견이 있을 뿐이야. 어, 근데 문제는 어떨 때 내가 혼내주고 뭐 하느냐 하면 무조건 내가 맞아. 그리고 남의 말을 들으려고도 안 해. 넌 다 틀렸지? 내가 맞지? 막 이럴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의견만 개진하면서 자기 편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맞는다고 할 때, 어, 뭐 어떻게 해도 맞는다고 할 때, 그러니까 집착적으로 자기 주장을 붙들면서 그게 극우 극좌죠, 그렇죠? 그럴 때 그게 문제지. 자기 의견이 있는 게 뭐가 어때서. 그리고 그 의견이 어떤 분 이러더라고. 제자 잘 가리키라고. 아니, 나는 마음 공부 가리키는 사람이야. 그 사람의 자기의 마음을 그렇게 편향된 마음을 고쳐서 세상을 똑바로 봐서 자기 인생을 잘 살게 하는, 즉 극좌도 극우도 아닌, 무조건 옳다고 누구는 옳다고 어떤 사람 편들어주는 마음이 아닌, 그냥 내 의견을 얘기하고 또 그 의견에 목숨 걸지 않아요. 그런가 보다 하고 나는 내 인생을 살지 뭐 어느 정치인 때문에 날마다 그 생각만 하고 그 사람 박수부대로 살고 그 인생이 제대로 된 인생이에요. 그렇잖아? 자기랑 정치 견해 다른 사람도 인정하고 자기의 정치적인 입장도 있지만 그건 그거대로 흘러가는 대로 두고 내 인생에 집중하는 법을 가리키는 게 마음 공부라 정치적인 걸 가르치지 않아요. 다양한 의견을 인정해주고, 하지만 그 의견이 꼭 맞고 내 의견은 다 맞고 네 의견 틀렸다 이렇게 하질 않아.
근데 어떨 때 화를 내느냐? 자기 의견 얘기할 때는 뭐라고 안 하는데 그걸 너무 집착하면서 네 의견은 다 틀렸고 내 의견만 맞다. 내가 내 의견을 개진할 때 내 의견만 무조건 맞고 당신들 의견 다 틀렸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마음 입장에서 풀어주고 내 말이 상식적이고 이해가 가는 분들은 그 자기 마음도 들여다보면서 정치인의 마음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는 마음 공부가 저절로 되죠. 그걸 시켜서 인생이 바뀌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 정치적인 견해를 강조하고 특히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정치 단체나 이런 데를 옹호하면서 거기를 밀어주기 위해서 이게 태어났다고 생각해. 위대한 이슈의 입장은 마음을 알려주러 태어난 거예요. 오직 하나. 자기 마음을 잘 몰라서 인생을 잘 못 사는 사람들에게 내 인생이 왜 이럴까 고민이 많아. 근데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모르겠어. 마음 한 자락 때문에 고생한다는 거 알려주려고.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게 정치인이야. 그래서 정치인을 통해서 정치인의 행보를 보고 정치인의 말이나 언행을 통해서 그리고 정치인들을 십 년, 이십 년 계속 봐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내가 얘기해주고 왜 저들이 힘들고 자기 뜻대로 안 되는지 그 마음을 보여주면 그걸 통해서 아, 나도 저 사람과 똑같은 마음인데 아, 이걸 고쳐야지. 그리고 이 생각을 바꿔야 내가 잘 살겠구나. 이걸 알려주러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일반 다른 정치 채널하고 성격이 다른 게 그거야. 어떤 쪽을 박수치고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나는 팬을 원하지 않아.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난 정치인이 팬이 있는 게 싫다고. 왜냐하면 팬을 가지게 되면 열광적으로 지지하고 거의 신격화시켜 그 사람을. 사이비 교주처럼 됐잖아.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망친 건 극렬 팬이야. 윤석열 대통령을 망친 건 옆에 광신도처럼 간신배처럼 무조건 옳습니다 하면서 심기경호하면서 딸랑거린 간신배들이야. 그리고 무조건 지지하는 극렬 지지층. 그러면 교만해져서 남의 얘기 하나도 안 들어요. 내가 무조건 맞다고 하면서. 그럴 때 위험하지. 그럴 때 뺏기지. 암만 지지해도 그 사람은 뺏기게 돼요. 내가 그걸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말한 대로 안 되나 보세요. 딱딱 되지. 마음의 원리로 살아야지. 내가 맞다고 우기면 되는 거야? 그게 얼마나 어리석어. 우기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해요? 자기의 정치적인 견해나 이재명 대표의 피습 사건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할 수 있어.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니까 내 생각을 자유롭게 개진할 수 있지만 이걸 남한테 강요하거나 나는 무조건 맞고 너는 틀렸다고 하거나 또는 두려워서 정치적인 견해 얘기도 못해. 이 전부 바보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에고예요. 자기 주장은 할 수 있대. 남의 주장도 할 수 있다고 느끼고 그걸 인정해주고. 그리고 자기 주장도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야 돼. 내가 지지했던 사람도 이 사람의 행보가 건전하고 상식적이지 않아? 그러면 언제든지 질타하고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잖아요. 무조건 그 사람은 맞아. 그 사람을 신으로 모시는 종교인으로 살고 있는 거야. 그건 광신도로. 맞잖아. 무조건 옳은 건 신인데 예수님한테 반항하는 거 봤어요? 부처님한테 반항하는 거 봤어? 신이니까. 마치 그렇게 살고 있거든. 그게 되게 굴욕적인 삶이야. 자기 주장도 못하는 치욕적인 삶. 또 자기만 맞다고 하는 건 자기를 신의 반열에 올려놓는 교만한 삶이고, 그걸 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올바른 자기 마음 개진을 하고 받아들이는. 그렇게 살면 이렇게 음모론이나 <laughs> 조작 뭐 이런 데 휘둘리지 않아요. 왜 이렇게 당하느냐. 이재명 대표가 참 불쌍하고 아픈 일이야. 이해를 못 받잖아. 그렇게 목숨이 위험할 정도로 칼로 찔리고도 조작했다는 얘기를 듣고 이해를 못 받는 거 자기가 이해 안 해줬잖아. 그렇게 아픈 피해자들 마음을. 자기를 위해서 충성했던 그 부하들을. 그래서 똑같이 당하는 거야. 사람은 살면서 남을 이해 안 해준 만큼 그대로 당하게 돼 있는 거야. 어, 내가 물질을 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애쓰고 소용없어요. 물질을 주고 애쓴 건 자기 사랑받으려고 자기 좋아서 한 거지. 하나도 이해 보답 못 받을 거야. 그래서 자식의 마음을 하나도 이해 안 해주고 키운 부모는 나중에 자식한테 이해 못 받으면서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돈을 얼마나 줬는데, 어떻게 키웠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 마음으로 이해해주지 않을 때는 보답이 없다는 거. 그래서 그걸 알려주고 앞으로 이슈가 정치인들과 십 년 정도 지나면 여러분이 알게 될 거야. 이 채널의 성격을 아직은 파악 못한 것 같아요. 어제 보니까 댓글 보니까. <laughs> 우리 제자들이 어떻게 저랑 똑같은 소리를 내고 맨날 자기 마음이 다 따로 있는 거지. 대신에 내 앞에서 고집은 안 부려요. 그리고 내가 딱 이해시키고 설득하면 다 음, 받아들이고, 나도 제자 얘기 들으면 설득당하고 응 그렇구나 이렇게. 그래야지 무조건 고집 부려. 남의 말 안 들으려고. 그때 당하는 거야. 다 의견이 다를 뿐이고 맞고 틀리고는 가짜예요. 무조건 맞는 게 어디 있고 무조건 틀린 게 어디 있어. 응? 근데 고집 부릴 때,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의식이 얼마나 수준이 떨어졌으면 음모론이 횡행하고 어, 이럴 거야. 이게 엄청 고집 부리는 애가 큰 거야. 절대 이해 안 해주겠어? 이 살기가 세니까 음, 이해 안 해주는 그 마음이 고집 부리면서 가해자와 피해자 마음을 다 이해 안 해주는 그게가 있는 거예요. 의식이. 그 의식이 고쳐져야 돼. 앞으로 위대한 이슈를 통해서. 자, 우리 영희는 그 왜 어제 인터뷰 안 나왔대?
네.
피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안 물었어?
네, 저한테는 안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해요?
마음에서는 자업자득이다.
음, 음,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가해자 마음이나 부하 직원의 피해자 마음 이해 안 해줬으니까 헤라님 말씀대로 자업자득이다.
음. 그런 생각이 들어.
네, 저도 제가 누군가의 마음을 이해 안 해준 게 이렇게 한참 흘러서 제가 아플 때 생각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음.
되게 그러면 참이 올라오지.
예. 그러니까 너무나 느닷없이 전혀 상관도 없는 일인데 한 십몇 년 전 일이 떠오르면서 그때 그 사람이 이랬겠네.
음, 역지사지 된 거 이렇게 알아차려야 그 다음에 다시 안 당하거든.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못 알아차리니까 당하고, 내가 어제 의미심장한 말을 했잖아. 이제 시작이라는 게 본인이 그걸 못 알아차리고 또 아픔 이용해서 권력 얻으려고만 할 테니까.
음.
이 아픔이 내가 버린 그 내 부하 직원의 아픔이구나. 정말 펑펑 울어야 돼. 가슴 아파서. 그래야 그 부하 직원들의 영가가 천도가 되고 자기는 편해지거든. 근데 그렇게 인식을 못하고 마음 공부 안 했으니까 현대인들이 그냥 죽은 사람의 아픔은 그게 어디 있어? 다 없어졌지? 하면서 그냥 또 고집 부리면서 권력 얻는데 또 매진하게 되면 또 아픔 계속 올 거야. 이해 받을 때까지 오고, 더 무서운 건 자기가 이해 안 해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자식한테 또 그게 대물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 우리 속담 있잖아. 자식이 있는 부모는 나쁜 짓 못한다가 그거야. 남을 아프게 했을 때 그걸 되게 참회하고 뼈 아프게 반성하지 않으면 그게 내 대를 떠나서 아래 자식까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나 윤 대통령이나 내가 그 뼈 때리는 소리는 항상 자업자득으로 역지사지할 입장이 됐다. 자기가 그 역지사지를 지금 당해서 아픔을 겪는다는 거. 남의 아픔 이해 안 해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아프게 당하고 있다는 걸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다음에 그걸 반복이 안 되지.
음.
역사도 윤회하고 개인의 삶도 윤회하는 거야. 그 윤회에서 벗어나는 게 마음 공부예요. 그 윤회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설명하는 게 위대한 이슈고, 여러분이 그걸 통해서 남을 통해서 정치인을 통해서 타산지석. 나 행복하려고 살아요. 어떤 정치인 지지하고 박수 쳐주려고 사는 게 내 인생이 아니야. 극우파 극좌파 국민 여러분, 그게 얼마나 치욕스러운 삶이야. 내 인생이 집중 안 해주고 남의 인생 보면서 박수치고 대리만족하고 사는 삶이. 여러분이 꼬봉이 아니라고. 정치인들의 그들의 마음을 보면서 어, 내 인생에 대입해보고 내 인생을 행복하고 아름답게 주인으로 살면서 그들에게는 잘못하면 뼈 때리는 소리도 해줄 수 있는 그런 건전한 국민의 의식이 돼야 정치인도 바뀌고 나라도 바뀌고 우리 국민의 의식이 올라간 만큼 나라가 좋아집니다.